안녕하세요. 우리는 청소년 가정예배를 세우는 형제 드림이 칠월 다섯째 주 가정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세움이에요. 가정예배를 시작하기 전 한 가지를 준비해주세요. 부모님도 청소년 친구들도 따라해주세요. 미소 창창!
오늘도 우리 기쁨 넘치는 예배 드리기 원합니다.
이제 예배에 앞서 기도하겠습니다. 누가 기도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칠월의 마지막 주네요. 그러면은 칠월 가정예배 중 기도를 한 번도 안 하신 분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모두 한 분씩 했다면 칠월 첫째 주에 기도하신 분이 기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신 다음엔 다시 가정예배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럼 일, 삼, 클릭!
이, 삼, 클릭!
아멘.
아멘. 칠월의 마지막 달 가정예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 불러보도록 할까요?
세상의 유혹 시험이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우리 삼 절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기쁨으로 고백하는 찬양의 시간 되셨나요?
우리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말씀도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드림아, 아, 난 공부도 하고 바쁜데 부모님이 자꾸 가정예배 드려야 한다고 계속 이야기하시는 거야. 어렸을 때는 잘 몰라서 부모님 말씀 따라서 잘했는데 지금은 나도 다른 할 것도 많은데 왜 가정예배를 자꾸 드려야 하는지 모르겠어.
그렇구나. 그래도 세엄아, 너는 착한 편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계속 가정예배를 드리네.
지난주에 십계명 말씀을 보니 하나님 사랑 다음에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셔서 우선 말씀에 순종해야지. 그래도 왜 가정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렇구나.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한번 목사님께 여쭤보도록 하자. 우리 목사님께 한번 물어보도록 할까? 목사님 한번 불러보자. 목사님!
목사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가정에서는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우리 가정예배 질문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는 언제까지 지켜야 합니까? 정답은 믿음의 세대를 계승을 통해 평생 지켜야 합니다. 교육의 원리는 변해서는 안 됩니다. 쉐마 교육은 명령과 규례와 법도로 주어졌습니다. 이 명령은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걸쳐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세대가 변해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다음 세대를 교육해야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교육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젖과 꿀이 흐른다는 말은 끊이지 않는 풍성함을 의미합니다. 한번 잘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땅 자체가 복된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책임지시는 하나님께서 자녀 세대를 향한 미래를 보장하셨습니다. 부모로서의 할 일을 대대로 믿음의 세대에 계승하는 것, 그것이 부모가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정예배 영상이 마친 후에 우리 가정에서 최우선하는 가치는 무엇인지 가족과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까? 정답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해야 합니다. 교육의 목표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에 사랑의 대상에 갈릴 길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부모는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손목과 미간에 말씀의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집과 마을 곳곳에 말씀이 가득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이란 교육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개인과 가정과 마을 공동체가 하나 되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교회와 가정이 하나 되어 다음 세대를 믿음의 세대로 양육해야 합니다. 가정예배 영상이 마친 후에 가정에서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사랑하기 위한 방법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가정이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볼 때 인정받는 믿음의 명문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시 드림이와 세움이 나와주세요.
부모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씀으로 나를 가르치기 위해 가정예배를 드리는구나. 이제부터 가정예배를 기쁨으로 드릴래.
맞아. 가정예배를 통해서 가정이 말씀으로 세워지고 우리 또한 말씀으로 자라나는 거구나. 그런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 가정예배를 드리자. 우리 시간 저와 세움이가 나눈 것처럼 가정 안에서도 질문과 기도 제목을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을 가정 안에서 함께 나누고 또 기도 제목도 나눌게요. 질문이 나오면 화면을 잠시 멈추고 나누면 돼요. 그럼 이, 삼, 클릭!
일, 삼, 클릭! 이제 기도로 예배를 마치려고 합니다.
마치는 기도는 누가 할까요?
어, 마치는 기도는 칠월의 마무리를 하는 의미에서 이 가정의 가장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화면을 눌러 멈춰주시고 가정의 가장이 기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기도가 끝난 후엔 다시 화면을 눌러서 예배로 돌아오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나 되어 이뤄가는 삶의 가정예배 오늘 함께해서 어떠셨나요?
말씀으로 세워지는 가정을 기대하며 앞으로 드릴 가정예배 또한 기대하게 됐어요.
그러면 다음 주 일, 이, 삼 가정예배 때도 우리 만나는 겁니다.
모든 가정예배가 살아나는 그날까지 안녕!
안녕.